Hello, 이투스 families. Merry Christmas. 안녕하십니까, 이투스 수험생 여러분. Merry Christmas. <laughs> 네, 즐거운 성탄절입니다. 사실 선생님이 이거 좀 산타 느낌 나나요? 머리띠까지 좀 하긴 했는데, 뭐 선생님도 사실은 좀 약간 오글거림을 감수하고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얼마 전에 선생님이 이제 교재 연구를 하다가 수업 연구를 하면서 연구실에서 갑자기 여러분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. 이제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, 자, 우리 수험생들 어떤 모습일까요? 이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이제 예비 고3들은 좀 재수생보다 좀 덜하겠지만 좀 아무래도 이제 크리스마스라 예년 같으면 상당히 즐겁게 막 흥겹게 즐겁게 보냈을 텐데 친구들과 이제는 수험생이 되니까 그런 마음에 좀 답답한 마음에 조금 여유가 없는 모습이 아닐까, 위축된 모습. 그리고 이제 재수생이나 그 N수생 그 이상 친구들은 정말 이제 크리스마스라고 해봤자 느낌을 나지도 않을 뿐더러 정말 오히려 좀 약간 죄책감에 다시 이제 시작해야 된다는 그 부담감에 그렇게 마음들이 즐겁지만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사실 선생님도 솔직히 말해서 지난 5년간 정말 크리스마스가 뭐야, 그냥 내내 뭐 그런 거 언제야 뭐 이렇게 생각하고 그다음에 수업 열심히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그 여유를 즐기지 못했는데, 생각해보니 선생님도 올해가 이투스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처음 성탄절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대로 넘어갈 수는 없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내가 오늘까지만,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딱 요번 25일까지만 우리가 즐겁게 조금 기분을 만끽해보자, 이런 의도로 <laughs> 선생님이 이렇게 의상도 준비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 공부하시느라고 좀 여유가 없겠지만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라도 조금 더 웃고 가셨으면, 요만한 조금이라도 웃고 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준비를 했고요. 여러분들 자 보세요. 오늘까지만 일단 찌부러져 있지 말고 샴페인이라도, 그 알코올 없는 거 있잖아, 그런 걸 좀 즐겁게 파티 파티 이제 이런 분위기를 즐겨보자고요. 그러면 곧 이제 뭐가 온다? Happy New Year! 자, 우리 Happy New Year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2017년 이제 정유년입니다. 우리에게 수험생들에게 진정한 happy한 새해 복 많이 받는 이름 무엇일까요? 말 안 해도 알잖아. 뭡니? 뭡니? <laughs> 뭡니까? 수능에서 고득점을 받아서 내가 원하는 대학을 가는 거죠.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모두 모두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이제 덕담을 지금 주고 싶은데, 진정 우리가 행복한 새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일단 오늘까지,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때까지만 위축되지 말고 즐겁게 논 다음에 어떻게 내일부터, 근데 진짜 1월 1일은 좀 늦어. 딱 크리스마스 딱 오늘까지만 놀고 내일부터는 연말이라고 또 흥청망청하기 쉽지. 절대 그러지 말고 내일부터는 어떻게? 빡세게 공부를 해보자는 거야. 자, 특히나 우리 영어과에서는 커다란 이슈가 절대평가라는 게 있는데, 보면 절대평가는 우리에게 기회다라는 얘기를 꼭 해주고 싶었어. 왜냐면 특히 우리 4등급 이하 우리 수험생들 있지. 평생에 올까 말까한 기회가 왔습니다.
이제 우리가 다른 수험생들이, 다른 친구들이 나보다 더 얼마나 잘하느냐 이런 건 상관없이 나만 열심히 하면 무조건 1등급 쟁취할 수 있습니다. 우리 1등급만 보고 열심히 달려갔으면 좋겠어요, 새해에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어 때문에 원하는 대학을 가지 못한 것이 아니라, 발목을 잡히는 것이 아니라, 이제는 영어 때문에, 영어 덕분에 내가 원하는 대학을 갈 수 있도록 그런 우리 미래의 모습을 꼭 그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꼭 1등급을 향해서 끝까지 놓치지 말고. 왜냐면 여러분 이게 상식적으로 좀 알고 있어야 돼. 왜 기회다? 최저를 맞추는 데 있어서도 무조건 지금 영어가 가장 그나마 수월하단 말이야. 맞잖아. 다른 과목들은 이제 상대평가니까 네가 열심히 노력을 해도 그때그때 다른 수험생들의 그 실력에 따라서 차이가 날 수 있지만 내가 많이 등급이 올라가지 못하잖아, 솔직히. 하지만 상대적으로 아주 효율적이라는 거지. 영어 1등급 받기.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더라. 기회가 왔어. 알겠지? 자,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열심히, 그냥 열심히 이런 게 아니라, 자, 선생님이 이거 사자성어 가끔씩 쓰거나 선생님이, 근데 이 선생님한테 너무너무 와닿는 표현이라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었어요. 분골쇄신, 자, 한자까지 적었습니다. 예, 혹시라도 이제 모르는 친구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뜻도 이렇게 적어봤어요. 정말 뼈가 가루가 될 때까지 그런 마음으로. 아유, 평소에는 선생님이 칼을 꽂는다 이랬는데 또 새해 벽두부터 <laughs> 칼 꽂고 막 이러면 조금 무서우니까 정말 있는 힘을 다해서 그만큼 열과 성의를 다해서, 아, 우주의 혼도 부른다는데 내가 못할 게 뭐가 있냐고 이런 정신으로 가야 된다는 겁니다. 여러분 아시겠죠? 예, 그래서 새해에는 그러니까 연말이라고 너무 흥청흥청 놀지 말고 오늘까지만, 딱 크리스마스 때까지만 즐겁게 이렇게 <laughs> 하고 바로 공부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꼭 내년에 원하는 목표 다 이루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러면 저희 또 다음번에 다음 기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